중국 춘추시대 진 나라에 위무자라는 사람이 있었다. 그에게는 본처에서 난 과라는 아들과 젊은 첩이 있었다. 어느 날 위무자가 중병이 들자 과를 불러 말했다. 내가 죽거든 내 서모를 개가시켜라. 그러나 위자는 병이 위독해지자 다시 과를 불러 서모를 자신과 함께 묻어달라고 하였다. 얼마 후 위무자가 죽자 과는 그의 서모를 다른 곳으로 시집을 보냈다. 그러자 이웃 사람들이 아버지의 유언을 따르지 않았다며 과를 나무라자 사람이 병이 깊으면 제 마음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아버지께서 건강할 때 하신 말씀을 따랐을 뿐입니다. 그 후 진 나라에서 과가 사는 나라를 침공했다. 싸움터에서 적장 두이가 갑자기 누군가에 의해 목숨이 위험한 지경이 되었을 때 뒤따라오던 두회가 갑자기 누군가에 의해 묶여져 있던 풀에 걸려 푹 쓰러졌다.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는 적장 두회를 과는 뒤돌아가 사로잡는 큰 공을 세웠다. 그날 밤 과의 꿈속에 한 노인이 나타나 말했다. 나는 그대가 시집 보내준 서모의 아비 되는 사람이오. 그대가 선친의 유언을 따르지 않고 내 딸을 살려주었기 때문에 나도 그대에게 은혜를 갚은 것뿐이라오. 풀을 엮어서 은혜를 갚는다는 뜻으로 죽어 혼령이 되어서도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다는 뜻입니다.